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받기 원합니다. 가능하신 분들 자리에 일어서셔서 다니엘 6장 27절을 합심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그 시대에 여러분들을 다 거의 다 사신 분들이실 텐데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6.25 전쟁 이후에 남한과 북한으로 나뉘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가 남과 북으로 나뉘었는데 이스라엘도 어떤 면에서는 우리나라와 좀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나뉘었다라는 거예요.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북이스라엘은요, 먼저 북쪽에 있는 아수르로부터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어떻게 됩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침략을 당하게 되고, 또 1차, 2차, 3차에 걸쳐서 바벨론이라는 그 지역으로 포로로 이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도 그때 당시는 힘과 능력이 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메대와 바사, 페르시아죠. 메대와 바사라는 대제국에 의해서 점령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때 다니엘, 오늘 본문이 되는 다니엘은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지만 그의 탁월한 성품과 능력으로 인해서 다리오 왕의 총애를 받게 되면서 총리가 되는 거예요. 포로로 끌려왔는데 그가 얼마나 능력이 있었는지 그를 총리로 바사와 메대와 바사라는 그런 대제국의 총리들 가운데 하나로 세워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메대와 바사의 제국에 있는 다른 총리들이, 아니 저 어떻게 포로를 데려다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포로를 데려다가 그를 총리로 쓸 수 있느냐, 이제 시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도 다리오 왕이 총애를 하다 보니까 시기를 하면서 그를 죽이려고 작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 그래, 우리가 사자굴에다 넣자. 다리오 왕이 조서를 작성하고 그것을 어기는 자를 사자굴에 넣자라고 합니다. 근데 사자굴에 들어간 다니엘은 여러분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고요, 사자굴에서 다니엘은 살아나게 됩니다. 이때 다리오 왕이 사자굴에서 살아난 다니엘을 보면서 이렇게 자신이 고백을 하게 돼요.
그 고백이 오늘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가 그렇게 총애했던 다니엘을 죽이고 싶지 않았지만 자기가 내린 조서 때문에 죽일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사자굴에 집어넣었는데 그 다니엘이 살아오니까 너무도 기뻐서 감사하며 다리오 왕이 고백하는 그 고백이 오늘 본문인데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보세요. 그는 구원도 하고 건져내기도 했다. 누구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네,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리오 왕은 신앙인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이방 나라의 왕이었어요. 그런데 다니엘을 구원한 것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구원도 하시고 건져내기도 하고 이적과 이사를 보여주기도 하고 다니엘을 구원한 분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들, 그런데요, 사자굴에서 살아난 그 사건이 진짜 절정이 아니라 지금 다리오가 고백한 이 조서가 진짜 절정입니다. 여러분들, 조서가 무엇입니까? 조서는요, 왕이 법적으로 공포하기 위하여 작성된 문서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표현을 한다면 법령 혹은 보고문 혹은 뭐 가끔씩 우리 트럼프 대통령도 말하는데 공식적인 행정명령, 그래서 오늘 즉시 행정이 결정이 된다, 이렇게 한다, 이런 내용들, 그것이 바로 그 당시의 조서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흥미로운 것은 바로 그거예요. 믿지 않는 왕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온 제국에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Who You Are 시리즈의 여섯 번째 Miraculous and Powerful, 기적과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믿는 사람의 입술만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거, 그거는 당연하고 마땅한데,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의 입술만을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증언할 그릇을 스스로 선택한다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은 마땅히 해야 되지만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 기적과 이적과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누가 할 것인가 라고 찾고 그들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필요의 때에서는 이방 나라의 왕도, 그런 낯선 사람들도, 심지어 예상하지 못한 그러한 존재들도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방 나라, 낯선 사람, 하나님이 선택하시면 그럴 수 있지. 그런데 어떻게 예상하지 못한 존재는 뭘까? 이렇게 궁금하지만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말씀이에요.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모여있는 군중들이 막 다윗의 자손이요 막 이러면서 막 찬양하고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다 이렇게 하니까 바리새인들이 지켜보다가 좀 조용히 하세요, 잠잠하세요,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얘기하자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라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 돌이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미뤄두면 안 됩니다. 왜? 우리는 피조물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지 숨도 못 쉬는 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 정도로 하나님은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신데, 하나님은 이번에 다리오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다리오 왕의 조서에는요, 두 동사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구원하다라는 그런 세이브가 들어가고요, 또 건져내다라는 어떤 레스큐가 그 안에 들어갑니다. 그 두 단어는 비슷한 말이에요. 구원하다, 건져내다 비슷한 말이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오늘 분명히 이것을 여러분들 아시면 좋겠어요. 구원이라는 것은 뭐냐면 궁극적인 계획을 말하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이미 세워놓으신 그런 결론과 같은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은 구원이란 단순히 지옥에서 천국으로 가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잃지 않고 우리를 회복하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마지막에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시기 위한 전체적인 계획이 구원이다라는 단어예요. 즉 하나님은요, 우리들의 시작과 그 과정과 결말까지를 모두를 책임지시겠다라는 것이 구원에 속해 있는 거예요. 반면에 그럼 건짐이 무엇이냐? 이것은 구원의 길로 이끄실 때의 전체적인 그런 개입을 말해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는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많은 일들을 경험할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시고요, 또 어떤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막아주시기도 하고요, 또 우리를 빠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는 것이 구원이라는 최종적인 결론에 있어서 과정 가운데 간섭하심이, 개입하심이 바로 건짐이라는 그러한 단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이 하나님이 이미 정해놓은 최종적인 결론이라면 건짐이라는 것은요, 이 결론에 도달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실제로 손을 뻗어서 개입하시는 그런 순간들을 말하는 거예요. 보세요. 다니엘은 이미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사자굴에 들어가서 죽을 위기에 빠져 있자 하나님께서는 현실 속에서 그가 구원받은 백성임을 확인시키기 위해서 사자굴에서 그를 건져내신다라는 거예요. 건져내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요? 하나님, 이 사자굴을 나에게서 좀 제거해 주세요. 아예 사자굴에는 빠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됩니다. 사자굴과 같은 그러한 어떤 상황에 우리들은 빠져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사자굴을 제거하셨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은요, 사자굴을 제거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빠지게 내두셨어요. 왜요? 그 위험한 사자굴에서 건지시면서 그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인지를 더 깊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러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는 사자굴의 위험 속에 빠질 수 있어서 하나님, 이것 좀 나에게서 걷어가 주세요. 이런 거에서는 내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하세요. 라는 그런 기도를 드리지만 오히려 그 어려움 속에, 그 고통 속에, 그 두려움 속에, 그 아픔 속에, 그 외로움 속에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살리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민사회, 저도 얼추 2000년도에 왔으니까 이제 한 25년, 중간에 뭐 한국도 갔다 왔지만 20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한 30년, 40년, 심지어 이제 50년을 향해서 이민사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정말 여러분들 고생도 많으셨고 고비도 많이 넘기셨을 거예요. 그 시간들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된 날보다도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훨씬 더 많았던 그런 시간들일 거예요. 그러나 모든 그러한 굴곡 속에서도 하나님은 한 가지 결론을 바꾸지 않고 계셨던 거예요. 나에 대한, 저에 대한, 여러분들에 대한 한 가지 결론만은 바꾸지 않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너는 내 거야. 내가 끝까지 너를 지킬 거야.
그리고 너희들을 결국에는 더 좋은 곳으로 데려갈 거야. 이 마음은 결코 바뀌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구원이에요. 그것이 구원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자녀의 문제나 건강의 문제나 경제적인 문제가 있지만 우리의 걱정과 달리 하나님은 이미 결론을 잡고 계신 분이에요. 그 결론은 멸망이 아니고 생명인 줄 믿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 선한 결론을 향해 오늘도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오늘도 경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건짐은 하나님이 오늘도 일하신다라는 증거예요. 내가 사자굴에 들어가 있지만, 내가 고통 가운데 빠져 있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구원해 주시고 건져내 주신다라는 것은, 아하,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고 계시는구나. 아하, 하나님이 나를 위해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가를 기억할 수 있는, 붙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우리가 큰 사고를 당할 수 있지만 면하게 해주셨잖아요. 또 고통과 아픔 속에서 큰 병 가운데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기도 했잖아요. 또 때로는 어떠한 문제든지 마음이 무너져 내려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셨잖아요. 절망 순간에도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아침에 이곳에 앉아있는 거 아닙니까? 그때가 끝인 줄 알았는데, 그때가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오늘 이 아침에 이렇게 앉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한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삶의, 가정의 순간순간마다 개입하시고 건짐의 역사가 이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들은요, 특별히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이 나를 건지셨던 그 순간들이 더 선명해져야 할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인생의 마지막까지 책임지시는 분이, 이민 생활의 여정 끝에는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에 대한 결론입니다. 점점 점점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 품으로 갈 나이랑 상관없지만 그래도 확률상 나이가 더 가까워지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흐리멍텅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불확실한 그런 삶은요, 너무 위험한 거예요. 그러므로 건짐의 간증을 기억하고 서로 나누십시오. 장로님, 장로님 한번 들어보세요. 아, 권사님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집사님, 목사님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지난 주간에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건지셨는지, 나를 인도하셨는지 한번 들어보실래요? 하나님, 나는 별로 건지신 게 없으면, 아, 목사님은 하나님이 어떻게 건지셨어요? 지난 한 주간에 장로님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건지셨어요?
그 하나님이 나를 건지신 그 이야기를 이제 서로 나누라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붙잡힌 삶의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 기억은요, 여러분들의 자녀 세대를 살립니다. 우리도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자녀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살리셨는지, 여러분들이 그 어려운 가운데 어떻게 살아냈는지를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말해주는 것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함으로 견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인생의 끝을 향해 가고 있다고 하나님의 손길이 약한 거 아니야. 그래, 뭐 너는 많이 살았으니까 너는 좀 약간 이 정도만 하고, 너 아직 살 날이 많으니까 너에겐 더 큰 은혜를 주리라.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요, 더 깊고 더 따뜻하고 더 풍성한, 분명하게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니엘의 연배가 어떻게 되는지 역추적을 해봤습니다. 다니엘의 정확한 나이는 알 수 없지만 쯤 그 정도 될 거다라는 것을 제가 역추적해봤습니다. 다니엘 1장에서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갈 때 그때 다니엘을 묘사한 단어가 이런 거예요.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답고 지혜로운 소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들을 포로로 끌고 갔다고 했어요. 근데 1차 포로 때는요, 지식인들, 능력 있는 사람들을 많이 데려갔거든요. 그래서 그 표현을 보면 10대 중후반 정도. 왜냐하면 20살만 돼도 뭐예요? 청년으로 이제 넘어가니까 10대 중후반으로 계산을 합니다. 여기서 다리오 왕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잖아요. 다리오 왕은 바벨론이 무너지고 메대와 바사가 바벨론을 점령하고 정복하고 나서 그때 처음으로 등장하는 왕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그 나이를 계산해 보니까 이제 그 멸망한 시기가 한 65년 정도가 됩니다. 그 나이, 그 연도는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멸망한 연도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한 65년을 계산합니다. 그러면 다니엘의 나이가 얼추 나옵니까? 15 플러스 65. 거기서 좀 플러스가 더 되니까 80이에요. 80. 저는 이 나이를 계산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80 미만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누가 우리 교회 성도들 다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많다고, <laughs> 누가 빅토벨에는 다 은퇴한 분들만 계시냐고. 예, 근데 깜짝 놀랐어요. 80대 초 중반이 다니엘의 나이였어요. 다니엘은요, 80대 초반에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우리 오장로님 사자굴에 한번 들어가시겠습니까? 구장로님은 뭐 훨씬 아래신가. 예. 80대 중반에 초중반에 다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나님은요, 그 다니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메대와 바사 제국의 대제국을 아주 흔들어 놨어요. 왜냐하면 다리오 왕이 조서를 발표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니엘이 믿었던 하나님이 그를 구원했다. 그에게 기적과 이사를 보여줬다라고 이방 왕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은 거대한 일을 한 적이 없어요. 다니엘은 뭐 했습니까? 그는 그냥 습관대로 하루에 3번 창문을 열고 감사하며, 예, 기도만 했을 뿐이에요. 그가 특별히 뭐 팔을 걷고 뭐 한 게 아니에요. 습관대로 하루에 3번 창문을 열며 감사하며 기도만 했을 뿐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신앙의 위대함은요, 위기 속에서 갑자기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평소의 기도가, 평소의 예배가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때에 그 평범함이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시는 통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저 다니엘은 정해진 시간에 주어진 기도의 자리를 지켰을 뿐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성도들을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뭐 80대든 80대 미만이든 더 큰 소망이 생긴 거예요. 우리는 주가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셨다라는 거고요. 저와 여러분들의 개개인을 통하여 이 지역을 또 이 나라를 크게 믿음으로 흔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사자굴이 없는 삶을 구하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사자굴로부터가 아니라 사자굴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신앙인은요, 위기 때 급히 쌓이는 것이 아니라 평소의 습관에서 준비되는 거예요. 말씀 읽는 시간들, 기도하는 그 시간들, 그 시간들을 통해서 위기 속에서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충성된 작은 순종을 통해 제국을 흔드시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니엘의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기적과 능력이 우리 HD은혜교회를 통하여 시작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